이거... 이거... 와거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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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왜이렇게안 죽어? 이거... 이거... 이거를... 사동을 뺏겼습니다. 와! 뺏겨주세요! 오! 햇동 뭐였겠어? 어딨냐? 우와! 알겠다고. <s prescriptioncheers> 자, 제가 여기에서 turn, 죽었죠? 왜 죽었더라? 뭘뭘 아, 어, 뭘 하라는 거지? 내가 뭘할수 있지? 내가 왜 죽을까? 아, 분명히 죽는다. 저총 나도 갖고 싶은데. 저총 빼줘야 되겠다. 아, 이거 펭이집에까가나 아! 와, 장난하나. 드디어, 펭펭이 아저씨한테 왔습니다. 어, 너무 잔인한데요? <놀람> <Tippett> is so oh, Oh, well Fuck! Why? fuck you. sorry, you Henry, you okay? Where'd he hit Of course I'm not fucking okay! <Rud> He shot me in the fucking leg! Get me to El Greco. The fucking painter? No, the fucking doctor. You idiot. easy. gonna get you there in a minute. The Greek guy lives up in High us ah, Get you to the car. You're heavier than you look. Hey, careful. I don't want to die. Yeah, well, you can walk if you don't quit your moaning. You're gonna go and see me, come Blame the here. 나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건지를 모르겠는데요. 어디 어디? 뭐 해야 되는데요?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? 예? 음, 저도 안디아모 하고 싶은데요. 음. 이거 뭐 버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응? 야. 말을 좀 해보라고. Let's go. 뭐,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어디로 나가야 되는데? 잠깐만. 여기에 나쁜 놈이 있는데? 오. 제가 죽여드리겠습니다 응, 일로 가면 될것 같은데? 나왔다 <laughs> 알겠어 빨리 간다. 아, 타이머가 있군요. 먼저 빨리 가야 되네. 아니, 근데 경찰이 나를 쫓고 있다고? 왜? 왜 쫓고 있지? 내가 부지런거 아닌데? 아! 오! 사람 죽일 뻔 했어요 하지만 오늘 진짜 운 좋은 줄 아세요 경찰차가 저를 발견해서 쫓아오고 있어요 이 차는 조금 빠른듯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결국에는 공량대를 내고야 말았습 그리고 약간 저를 얄리는 것 같죠? 제가 지금 이지모들로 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빨리 회복하거든요 경찰장참 많네요 네 저를 또 발견했고요 이 도라는 친구를 진짜 한대콱 쥐어박고 싶어요 아온것 같은데? 네, 좋겠습니다. 의사 <laughs> 쌤, 여기 환자가 있습니다. You are a greco the doctor? No, I'm the fucking painter. A friend needs help. He's gonna bleed to death. Thanks, doc. <laughs> Good God, handle it. Yo, you one. Get him inside. Hello? Though. Wait, I got money for you for the job. Take it. You know this could have waited, but thanks. Hey, thanks for everything. Hope you'll be okay. Yeah, me too. 뭐지? <laughs> 어, 이 사람 나쁜 사람이 아니었던 걸까요? 아니죠. 마피아는 다 나쁜 사람이죠. 왜 나한테 2,000불을 이렇게 빨리 줬지 이제 아버지가 진 빚을 갚을 수 있게 되었어요. <laughs> 저기요, 좀. 조심해서 운전하세요. 아, 경찰이셨군요. 제가 죄송합니다. 저 원티드 옆에 총 표시가 나온 건뭘 뜻하려고? 날랐다 날랐어. 와 아주 차가 상당히 튼튼하죠? 어디지? 아, 또 오네요. 막 컨털이. 아, 이런 이런. 아, 우와, 아주 난리 법적이죠. 네, 일단 옷집으로 가서 옷을 갈아입겠습니다. 아유, 경찰차가 많아! 아! 빨리 옷집에 가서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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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집, 옷집, 옷집. I 어? think you'll find the quality a s well 아저씨가 갑자기 들었네. 오 사람들이 <laughs> 저를 따라서 옷집으로 피신했어요. 인 오~나이스 댄디한 핑크록이에요. 아무도 저를 못 알아보죠. 이제는 진짜 제 차를 가지러 갑니다. 이쪽인가요? 아, 우산이 똑같네요. 오, 여기는 야외 테이블이 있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응, 음, 아저씨! 추워서 그러시나요? 네, 다 왔습니다. 제 차가 모였... 뭐였... 설마, 차가 없어지는 걸까요? 없어지는 건가? 내차 어디 갔지? 여기다 대놨었는데. 제 차를 아무 데나 주차해두면은, 제 차고로 가나봐요. 택시 타고 가볼까, 그럼? 아저씨! 아니, 아니요, 안 움직일까? 어? 이거 움직일까? The fuck out. 안녕. 좀 빌릴게요. 네. 이 차를 몰고 싶었었어요. 아이고~ 네, 차가 또 만신창이가 되었네요. 네, 다 왔습니다. 일들이 있었죠 여기었나 맞죠 Vito, hey, you 안녕. Oh, 자돈 여기 있으니까 빨리 빚 갚아. 심경 쓰지 말고. Thank you. 자, 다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주씨. 모두 그렇게 씩씩하게 걸어가세요. 샌드위치 하나 먹을까요? 음, 한 입에 다 먹어버렸어요. 자, 이제 자겠습니다.